간! 키 충돌하는 것 같아. 키가 안 눌러져. 간이 쫀득쫀득해. 간이 엄청 쫀득쫀득하다. 니 막 늘어나요, 간. 봐봐. 개쩐다. 쫀득쫀득. 젤리 같아. 간 뽑혀, 근데. 간이 안 뽑혀. 어, 뽑혔다. 이거, 당신은 이제 필요하지 않을 것입니다. 모든 것은 간 때문이었어요. 님, 이거 보세요, 이거. 쩔지. 안녕. 이제 이거 잡자. 아래에도 잘라야 된다고? <laughs> 아이, 뭐 안 잡히냐. 아래 어디 잘라야 돼요? 위장이랑 연결된 식도 부분에도 식도가 어딘데? 잡았다. 간호사, 메스 갖고 와. 얘를 자르라는 거니. 미친 피난다. 자르겠습니다. 뭔지는 몰라도. 이! 칼이 안 들어갑니다. 존나. 아니, fuck you밖에 안 돼, 이 게임. 그쪽 라인의 식도 위장 부분 내가 의사도 아니고 어떻게 합니까? 뒤쪽에 저 그 굵은 거 말하는 거 아니니? 얘부터 좀 버리고 생각하자. 얘 되게 쓸모없는 내장이 엄청 많습니다. 뭐 두 번째 라인? 오른쪽 밑에서 첫 번째 갈비뼈 바로 옆이. 아, 줄기를 하나 더 자르라고? 메스. 집어. 쫄깃해요. 간다. 이걸 이렇게 자르라는 건가? 얘를 왜 또 자르니? 야! 야! 손을 돌려. 메스. 내려. 아! 칼이 안다! 아, 좀 다 알아. 아, 빡쳐. 놓아, 그냥. 아이, 님 가지세요. 그거 선물이야. 당신의 가슴에 비수를 꽂아드리죠. 아, 화난다.
얘긴 틀린 것 같습니다. 닥쳐 안 할 거야. 수납 공간. 아늑하다. 역시 서전 시뮬레이터는 이게 최고다. 아, 님, 뭐 없으니까 이거라도 쓰세요, 그냥. 내가 드릴 게 없다. 님 미안해요. 내가 좀 많이 썼는데 이거 가지고 사십시오. 당신은 살아가는데 충분한 내장기관을 가졌습니다. 이야, 저거 움직인다. 팔딱팔딱. 보세요. <laughs> 살아 움직이는 내장. 그렇게 지구는 멸망했다. 돌아가는 드릴이 너무 멋져. 음악에 맞춰가지고 돌아가는 드릴을 보십시오. 대단하다. 드릴 비트.